계속해서 올라올 재미있는 만들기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쉬운 방법으로 이 여러 가지 분위기를 내는 나뭇잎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색깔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분위기가 나오니까 주변 환경을 꾸미기에 아주 좋겠죠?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배워보도록 합시다. 출발하시죠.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입니다. 자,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뭇잎의 색깔로 표현할 부분을 이 위쪽으로 놓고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각형으로 반을 접어주시고요. 다시 펴서 다른 쪽으로도 삼각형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선을 따라서 이 변과 이 선이 정확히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 돌려주세요. 아래쪽에 있는 변과 위쪽에 있는 변이 다시 만나도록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또 반을 접어서 아랫변과 윗변이 만나도록 해줍니다. 자, 그리고 전부 이제 펴주세요. 자, 이렇게 펴주신 후에 아래쪽, 이 긴 쪽부터 한번 접고 뒤집어서 선에 맞춰서 접고요. 다시 뒤집어서 또 선에 맞춰서 접고, 이렇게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끝까지 접어주세요. 접은 후에 선에 맞춰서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선이 나뭇잎의 잎맥 부분 모습이 될 겁니다. 잘 접으셨으면 이렇게 펴주세요. 자, 이렇게 펴주시고요. 여기 지금 열려있는 부분 말고 제일 긴 변인 이 막혀있는 부분 있죠. 이 막혀있는 부분을 접을 텐데, 이쪽에 이 접은 부분이 삼각형이 아주 작은 이쪽 부분을 조금 가늘게 이렇게 해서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쪽 큰 부분, 접은 부분이 굉장히 길게 접힌 부분은 조금 두껍게 해서, 어, 자신의 손톱보다 한 반 정도 크기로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쭉 점점 점점 왼쪽으로 갈수록 가늘어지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굵기 차이가 확실히 보이죠? 자, 이렇게 접은 후에 안쪽을 이렇게 펼쳐주시는데요. 접힌 부분은 그대로 놔두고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뒤집어서요. 이 접힌 부분의 양쪽 옆, 이 양 옆에 꼭지점 부분을 접겠습니다. 한쪽을 아래로 두시고요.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 올리는데, 접어 올릴 때 여기 이쪽에 접힌 선까지 맞춰서 접어줍니다. 요 선까지만 맞추면 접는 선은 딱히 맞추지 않아도 됩니다. 자, 돌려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서요. 아까 그 선, 이쪽 들리는 그 옆선이에요. 그 선까지 이렇게 마주 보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펴서요. 이번에는 이 꼭지점을, 꼭지점에서 옆으로 나오는 선을 이 접힌 선에 맞춰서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쪽 변과 접힌 선을 맞춰서 이렇게 이번에도 옆으로 놓은 삼각형 모양을 이렇게 연결해서 접어주세요. 자, 돌려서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옆으로 누운 삼각형 모양, 뒤쪽도 이렇게 옆으로 놓은 삼각형 모양. 자, 이렇게 접고 뒤집어 주시면 간단하게 접을 수 있는 나뭇잎의 모양이 완성됩니다. 정말 쉬운 방법으로 그럴듯한 나뭇잎이 완성됐죠. 계절마다 색깔과 크기를 달리해서 꾸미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만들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